최근 금융감독원 조직 개편을 둘러싼 갈등이 확산하는 가운데 방송인 김어준 씨가 불만이면 퇴사하라는 발언을 해 금감원 내부에서 거센 반발이 일고 있다. 김 씨는 지난 십삼 일 유튜브 방송 김어준의 뉴스공장 겸손은 힘들다에서 금감원 직원들의 조직 개편 반발을 언급하며 전원 다 퇴사 처리하고 새로 뽑으면 된다. 납득할 만한 불만이니 퇴사해서 원하는 대로 하는 게 맞다는 취지의 발언을 내놨다. 이 같은 발언이 알려지자 금감원 직원들은 즉각 반발했다. 한 직원은 조직이 크게 상처받았다며 분노를 드러냈고, 다른 직원은 가정의 생계와 직결된 문제인데 너무 가볍게 퇴사라는 말을 한다고 비판했다. 실제로 일부 직원들은 재취업 제한 규정과 나이, 경력 문제 등으로 이직이 쉽지 않아 현실적 어려움이 크다고 호소한다. 금감원은 최근 정부의 공공기관 지정 및 금융소비자보호원 분리 추진에 강하게 반대하며 출근길 시위와 총파업 검토까지 나선 상황이다. 이런 가운데 김 씨의 발언은 직원들의 사기를 크게 떨어뜨렸다는 평가가 나온다. 정치권에서도 논란이 확산됐다. 국민의힘 박성훈 수석대변인은 현실을 모른 채 퇴사를 운운하는 것은 무지성 발언이자 잔인한 막말이라며 김어준 씨는 국민 앞에 사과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일각에서는 김 씨의 발언이 단순한 개인 의견을 넘어 정부 정책을 둘러싼 사회적 논쟁을 더욱 격화시키고 있다는 지적도 제기된다.